감사드립니다. 오케스트라 예비반은요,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이렇게 운영 중인데요. 주 일 회 개인 레슨 주말에 어, 개최되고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남녀노소 누구나 배울 수 있습니다. 음악을, 악기를 배우면요, 평생 친구 만나는 건데요. 늦은 때는 없으니까 어, 오늘 보시고 마음에 감동이 있으신 분들은 프로그램 노트에 총무님 연락처가 있습니다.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무더위를 씻어주는 시원한 음악, 여러분 너무 즐거우시죠? 마지막 무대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네, 아쉬우면 어떡하죠? 아, 네. 아, 저희 신용산교회 세계 최고의 관객분들 여기에 오늘 나오신 것 같아요. 마지막 무대로 오스트리아의 천재 음악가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의 대표적인 작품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Exsultate jubilate, 환호하라 기뻐하라는 모차르트가 이탈리아 여행을 통해 영향을 받아 작곡한 모테트인데요. 마지막 악장인 빠른 템포의 알렐루야가 가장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성악적인 기교가 돋보이는 곡으로 오늘은 특별히 호산나 찬양대 지휘자로 섬기고 계시는 소프라노 이소연 선생님께서 연주해 주시겠습니다. 두 번째로 들으실 클라리넷 협주곡 이 악장 아다지오는요, 모차르트가 죽기 두 달 전에 작곡한 마지막 협주곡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궁핍하고 병들어 죽어가는 시기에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 수 있을까라는 경이로움이 느껴지는 곡입니다. 특별히 영화 아웃 오브 아프리카 명장면에 삽입되어서 대중적으로 유명해졌는데요. 짙은 노을이 덮인 광활한 아프리카 케냐의 풍경이 H조 클라리넷의 부드러운 음색의 선율과 더불어 끝없이 펼쳐지며 이 곡이 흘러나옵니다. 클라리네티스트 전경구 선생님께서 오늘 연주해 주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들으실 곡은요, 모차르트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에 하나죠. Eine kleine Nachtmusik, 작은 세레나데라는 의미인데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익숙한 선율로 만들어진 간결한 작품이지만 완전하고 균형이 잘 잡혀있는 그 모차르트 특유의 경쾌함과 우아함 그리고 재치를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 연주자들이 입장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을 모차르트의 세계로 초대합니다.